침례교 해외선교회 FMB가 제7회 선교포럼을 천안 소노벨 리조트에서 개최했습니다. 아직도 아무도 선교하지 않은 곳, 미전도 비접촉 종족을 주제로 새로운 시대의 선교 방향을 모색하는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포럼은 파송교회와 후원교회 리더들이 함께 모여 선교의 비전과 전략을 공유한 시간으로 이사장 김종성 목사는 환영사에서 미래 선교 인프라 확장을 위한 지혜를 모으는 자리라고 강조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는 총회장 최인수 목사가 보냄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이름임을 붙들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김일엽 총회 총무는 교회 밖으로 나아가는 아웃리치 선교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각 특강에서는 한국침례신학대학교 최원준 교수의 최신 선교 동향, IMB 송효섭 대표의 All the Way My Savior Leaders Me 등 실질적 선교 전략과 사례가 발표됐습니다. 주민호 회장은 이번 포럼을 통해 3,500여 교회가 선교의 사명을 새롭게 자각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성경적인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그러면서 침례교 교단 3,500개 교회 중에서 여전히 22%의 교회만 선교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하지 않는 교회들로부터 에게도 이 성령의 불길이, 선교의 불길이 전달되는 그런 일들이 참여하는 목사님들 통해 모든 목사님들에게 이어지기를, 전달되기를 기대하면 합니다.
그룹 토론에서는 급변하는 선교 환경 속 우리 교단이 감당해야 할 사명에 대한 열띤 논의가 이뤄졌습니다.